이번 시간 여자 인물입니다.
네.
이천사 년 팔월 삼십일일생이에요.
근데 이 친구가 무슨 큰 대회라든지 큰, 큰 뭔가가 이게 나갈 일 있나? 알아요? 거기에 그런 내용은 없죠?
아, 늘 약간 그런 기회가 있을 인물입니다.
응.
예.
뭐 큰 대회 같은 큰 뭔가를 이거를 이, 이 친구 나가려고 하는 건지 뭐가 준비가 돼 있는 건지 이 친구를 그냥 이천사 년생 딱 얘기를 하는데 그런 게 딱 펼쳐지는데 체구가 그렇게 크진 않은가 봐.
예. 예. 키가 커요.
아니 체구가 크다, 크진 않다고. 그러니까 등치가 좋거나 이러진 않는, 않다고.
아, 예, 예. 예, 예.
근데 뭔가 이 친구 그냥 이천사 년생 딱 얘기하는데 큰 대회, 큰 무대, 큰 대회, 어, 여기 나간다. 이게 뭐가 나올 일이 있다. 펼쳐진다. 이 소리가 먼저 나온다고. 그 나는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참 답답하네.
예.
그냥 무작정 얘기를 나보고 하라니까. 이 친구가 그래.
해외 투어를 앞두고 있어요.
근데 이천사 년생이면 이제 스물하나거든요.
예.
스물하나인데 해외 투어를 앞두고 있다고. 응. 근데 할 얘기가 없는데?
아, 해외 투어를 다니고 있네요.
아, 그래요?
예.
응. 큰 무대, 큰 대회.
예.
이것만 보여. 이러고만 다녀. 이것만 보여. 이 친구 얘기를 딱 이천사 년생 얘기하는.
어떤 사람인가요? 저희는 이제 방송에서만 그런 모습밖에 볼 수 없기 때문에.
음. 어떤 사람인가요? 어떤 사람인가요? 그렇게 말하면 참 그건 모순이고요. 재주가 많은 친구인 것 같아요. 끼와 재주가 많은 친구.
예.
근데 이 친구가 만약에 우리나라 친구 같으면 해외 나가 살아야 되는 친구고, 해외 사, 해외가 고향이면 우리나라 와서서 내 고향 등지고 살아야 되는 친구예요. 그래서 그러니까 한 곳에 머물러 있기보다는 그래서 밖으로 많이 돌아야 되는 친구인 걸로 보여요. 친구인 걸로 보이고, 재주는 많고 끼는 많다 라는 소리가 나오고, 그냥, 그냥 이 친구를 이천사 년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친구한테 그냥 오는 기운은 그래. 근데 즐겁진 않아.
즐겁지 않다고요?
어.
아, 어제 홍콩 갔어요, 선생님. 홍콩으로 출국했어요, 어제.
아, 그래요?
예.
몰라요.
왜 즐겁지 않아요? 왜 즐거워 보이던데?
이게 그러니까 그게 문제야. 보여지는 게 다가 아니야. 이 친구가 성, 이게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, 어, 이게 자기가 노력해서 이 자리에 와서 동서남북을 뛰어다니고 사방팔방을 뛰어다니긴 하는데, 왜 이 친구 성향에 왜 한계라는 게 있잖아.
예.
한계. 내 몸의 기운의 한계. 근데 한계치를 넘어서서 움직이는 친구로 보여. 무슨 말인지 알겠어?
예.
그러다 보니까 힘들고 버겁다. 어떤 때로는 이게 지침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친구는 기계적, 기, 기계적으로 이렇게 움직인다랄까? 방방방 뛰어다닌다랄까? 어, 그런다 소리가 나와. 이 친구가 작년, 재작년, 지금 이 나이로 불러준 거 보면 삼재예요.
예.
근데 이 친구가 왜 삼재의 기운이 들어오면서 이름이 나기 시작을 했다 소리가 나와요.
더, 더 버-, 바빠졌다, 벙, 이게, 이렇게 활동적이 됐다?
네.
라는 소리가 나와요. 그러니까 그러면 버-, 지금 스물하나니까 열여덟, 열아홉, 열일곱, 음, 이, 이, 이게 더 기운이 강해졌다.
예.
그러니까 왜 삼재면 나쁘다 그러잖아.
예.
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왜 삼재의 흐름에 왜 이렇게 기운이 상승을 해버렸어. 그리고 지금 어떻게 보면 최고 정점? 최고 이렇게, 이렇게, 이게 여기 올라와 있다.
네.
라는 소리가 나와. 그래서 이 흐름은 나쁘지 않다. 근데 이 친구 개인적으로 이렇게 가-, 이, 이 기운을 느껴보면 왜, 물론 자기 관리들이 철저하고 뭐 이렇게 뭐 회사에서 이렇게 해주겠지, 뭘 관리를 많이 해주겠지. 근데 그걸 떠나서 이 친구가 어, 자기가 하고 있는, 자기가 갖고 있는 기량에 두세 배를 보일 수, 보이기 때문에 때로는 그게 자기가 힘들다? 좀 숨이 차다 소리가 나오, 나온다 소리를 하는 거야. 나빠서가 아니라. 그래서 이 친구를 딱 이천사 년생 그런데 넓은 대회, 무대 막 이런 것만 보여.
앞으로 뭐 미래에 좀 특별한 일, 언제쯤 이런 일이 생길 것 같다라는 그런 거 있을까요?
지금 이제, 이제 저기 뭐야, 음력으로는 유월이에요. 오늘 초하루예요. 근데 내년 올 하반기 겨울 동지달 숫달 내년 이, 삼월 달에 건강으로 이 친구가 좀 챙겨야 되는 수준이 들어와요. 건강. 쉽게 말하면 어 이게, 이게 뼈 관리라든지 이게 발목 관리라든지 이쪽으로 이 친구가 많이 좀 관리를 해야 된다 소리가 나와요.
예.
잘못하면 그쪽으로 고생할 일이 좀 생긴다 소리가 나와요. 어 그리고는 뭐 누구예요?
아시려는지 모르겠어요. 장원영이라고
장원영이 누구, 누구야?
모르실 것 같아요.
어. 이 친구의 지금 흐름은 잘 탔어요.
이렇게 생겼어요.
아,
본 것 같아요?
모르겠어요.
네.
<laughs> 미안해. <laughs> 얼굴이 막 고, 막 고 나이 때 애들은 막 나올 애들이 거봐 비슷비슷하니까 이쁘게 생겼네.
네.
근데 그, 이 친구는 어, 이천사 년생이면 지금 스물하나야. 잔내비띠라고 보는 게 저긴데 이 친구는 외려 열일곱, 열여덟 어, 이 기운부터 상승을 해버렸어. 그리고 지금 이 친구를 볼 때 자기가 갖고 있는 기운에 두세 배를 활동을 하는 것 같아. 그리고 넓은 무대, 대회 막 이런 거, 어, 많은 어, 어, 이런 데 많이 올라서는 친구로 보여. 그럴 일이 앞으로도 많고. 근데 올 가을, 겨울, 내년, 내년 상반기 이때쯤에 이 발목이나 무릎이나 이쪽으로 조금 조심을 하는 게 좋다 소리가 나와. 관리를 해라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어.